응, 여자가 응 하는 건데, 이 사람아. 김도현님 남자인데 응 하면 어떡해, 이 사람아. 남자가 응 하면 안 되지. 여자가 응 해야지, 이 사람아. 김도현님, 그 식사하시고 구독, 좋아요는 좀 많이 보시다가 마음에 이제 좀 재밌다 싶으면은 그때 누르이소. 예, 처음에 보자마자, 한번 보자마자 누르고 이러면 헛방입니다. 헛방. 헛방이고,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두 번씩 눌러야 되는 거야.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두 번씩 눌러야 되는 거 알지야? 홀수 눌리면 안 됩니다. 홀수 누르시면 안 되고, 다른 데 가서도 놀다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러면은 무조건 짝수로 눌러줘야 됩니다. 짝수로 눌러줘야 되지, 홀수로 눌러주면 싸다고 맞습니다. 아시겠지야? 무조건 짝수로 눌러줘라. 그리고 짝수로 눌러줬는데 누가 뭐라 뭐라 하면은 간다 이모는 짝수가 눌러줘야 된다던데, 짝수로 눌러줘야지 싸다고 안 맞는다던데, 그렇게 이야기하이소. 아시겠지야? 구독, 좋아요는 짝수로 눌러야 된다. 홀수 누르면 안 된다. 홀수 누르면 큰일 난다, 이 사람아. 아시겠지야? 홀수 누르면 안 됩니다.